네, 반갑습니다. 매일경제TV 주머니 황성수 매니저입니다. 간밤에 뉴욕 증시는 나스닥 지수와 S&P 500 지수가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이번 주 FOMC를 앞두고 경기 심리는 여전한 상황인데요. 하지만 기술주와 성장주에 대한 투자 심리는 빠르게 좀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차게 출발하시고요. 성공 투자하시기를 빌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에서는 오늘 증시에서 주목해야 될 1급 재료주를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중기적으로도 꾸준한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니까 방송 내용 끝까지 잘 참조하셔서 앞으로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첫 번째 관심 있게 볼만한 종목은 바로 이제 대덕전자입니다. 네, 대덕전자는 회로기판, 인쇄 회로기판이 PCB 등을 생산업체인데요. 네, 이 회사는 이번 2분기에 상당히 좀 좋은 실적을 기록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반도체 쪽에 들어가는 이 검사 장비 쪽에 그 MLB 매출이 크게 증가할 걸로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서버나 네트워크 쪽으로의 수익성도 개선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 PCB 중에 이 메모리향 매출이 증가하면서 제품 믹스도 개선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비메모리 쪽으로도 FCCSP 가격이 인상되고 매출이 확대되면서 마진율 개선이 지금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덕전자는 지난 2년간 한 1,600억 정도를 투자한 그 FCPGB 공장이 있는데요. 이 FCPGA 공장이 완공되고 또 고객사의 제품 승인 이후에 원래 이제 3분기부터 매출이 시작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원래 1분기가 저점이고, 그리고 2분기는 회복되고 이제 호조로 전환되고요. 그리고 이제 3분기부터는 본격적인 수익성 호조 구간에 진입할 것으로 좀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덕전자 요 종목 충분히 앞으로 실적은 물론이고 주가도 계속 레벨업 시도가 나올 걸로 보여지고요. 네, 최근에 수급도 연기금 등 기관 매수세, 특히 투신, 보험 쪽에 매수세 계속 들어오고 있죠. 연기금, 투신, 보험 등 기관의 매수가 꾸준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들도 꾸준하게 계속 사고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외국인 간의 쌍끌이 매수세도 계속 좀 이어지는 종목인데요. 지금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22,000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2분기, 3분기 앞으로 이제 성장 구도로 좀 진입하는 종목이니까요. 이 종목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 다음 종목은 나스미디어입니다. 네, 나스미디어는 이 광고 업체죠. 네, 특히 뭐 미디어랩 업체입니다. 그래서 이 나스미디어는 이제 광고 업황이 최근에 살아나면서 실적 기대감이 상당히 많이 커지고 있고요. 그리고 신사업도 추진하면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도 상당히 좀 높아지고 있는 업체입니다. 최근에 우리 국내 광고 업황은 빠르게 좀 회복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제 코로나19의 영향에서 좀 벗어나면서 최근에 또 백신 접종도 늘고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여러 업체들의 광고 물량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최근에 특히 이제 광고 같은 경우에는 이런 퍼포먼스형 광고가 상당히 많이 좀 늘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연령이나 뭐 성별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이제 타겟팅, 이제 모든 사람에게 일괄적으로 광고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제 타겟팅하는 그런 광고도 계속 좀 늘고 있는데, 이런 광고 트렌드상 나스미디어에 상당히 큰 수혜가 좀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미디어 원래 뭐 2분기, 뭐 3분기, 그래서 연말까지 계속 좀 좋은 실적이 지금 기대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뭐 이 종목은 최근에 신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뭐 이 캐딜이나 미디어 커머스, addressable TV 같은 앞으로 이 성장을 견인할 이 신사업들을 이제 추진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앞으로 이제 TV에도 타겟팅 광고가 허용되면은 이 나스미디어에 상당히 큰 수혜가 지금 기대된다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은 value 매력도 좀 높은 종목인데요. 네, 지금 이제 PER이 한 14배 수준입니다. 네, 동종업계 대비 상당히 좀 저평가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의 실적 성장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유효하고요. 자, 그리고 신사업으로 인해서 새로운 이제 성장 동력도 기대되고, 그리고 value도 PER 14배 수준으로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나스미디어 이 종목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단기로는 한 42,000원 전후 구간에 매물대가 있습니다. 이런 매물대만 소화한다면은 한 번 더 level up 시도는 나올 것이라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종목 나스미디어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네, 그 다음 종목은 세틀뱅크입니다. 네, 세틀뱅크는 가상계좌나 폰뱅킹, 그리고 간편현금 결제, PG 서비스 등 이런 금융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네, 이 세틀뱅크는 이번 2분기에 분기 최고 매출을 갱신해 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2분기에 분기 최고 매출을 달성할 것으로 전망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가맹점이 많이 확대되기 때문입니다. 뭐 의료시설이나 뭐 레저, 여행, 문화활동, 그리고 메이커샵, 새벽배송업체 등 이런 다양한 가맹점 확대 효과가 이제 반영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역 화폐가 또 활성화되다 보니까 이 간편 결제 시장이 성장하고 세틀뱅크의 실적 성장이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세틀뱅크 이런 다양한 요인들로 인해서 상당히 이번 2분기에 상당히 좀 좋은 실적 기대감이 높은 업체인데요. 특히 최근에 이제 가맹점이 상당히 많이 좀 확대되고 있고, 자, 그리고 지역 화폐 거래 금액이 또 증가하다 보니까 간편 현금 결제 서비스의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상당히 큰 폭으로 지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3분기부터 올해 1분기까지 간편 현금 결제 서비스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한 45% 정도 증가했고요. 앞으로 상당히 이런 뭐 증가세가 상당히 좀 가팔라질 걸로 지금 보고 있고, 앞으로 실적을 간편 현금 결제 서비스가 견인해 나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가상계좌 서비스도 매출이 계속 좀 증가하고 있고요. 최근에 수익성도 많이 개선되고 앞으로 이런 추세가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여진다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세틀뱅크 지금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한 42,000원대까지 좀 제시하고 있는데요. 최근 주가는 저점을 서서히 계속 좀 높여가고 있는 흐름이고, 뭐 이런 뭐 실적 성장세를 감안할 때 뭐 중장기적으로도 관심 있게 한번 볼만한 종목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세틀뱅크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대한제강입니다. 대한제강도 이번 2분기에 상당히 좀 좋은 실적이 지금 기대되고 있는데요. 특히 뭐 최근에 이 철근의 수요가 크게 회복되고 있습니다. 네, 뭐 수요는 느는데 이 공급이 수요에 좀 부응하지 못하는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최근에 철근 가격이 상당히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 철근 유통 가격은 지난 1분기 말에 톤당 78만 원이었는데요. 근데 지금 6월 현재로는 한 130만 원으로 크게 급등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크게 올라가고 그만큼 이런 철근 업체들의 수익성도 상당히 좀 좋아질 걸로 보여지고요. 최근에 원료인 철 스크랩의 가격 상승까지 가세하다 보니까 철근 가격의 상승세가 상당히 가팔라지고 있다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최근에 전방 산업이 특히 뭐 건설업종 토목이 또 이제 상당히 좀 이제 활성화되고 있고요. 특히 주택 공급이 또 늘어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만큼 철근 쪽의 수요는 상당히 많이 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사상 최대의 실적이 지금 예상되는 종목인데요. 현재 PER은 한 4배도 채 되지 않습니다. 최근에 주가는 좀 많이 올랐지만 아직 뭐 value가 그렇게 부담스러운 자리도 아니고요. 오히려 PER 4배 정도로 상당히 저평가 매력이 높은 종목이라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 철근 수요가 이제 내후년 2023년까지 지속적으로 계속 증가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뭐 대한제강 계속 뭐 주가도 우상향의 추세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주가는 지난 5월에 고점을 찍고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타나는 구간이고요. 최근에 수급을 보시면은 외국인이 꾸준하게 이 종목에서 사고 있습니다. 최근에 기관 수급도 좀 들어오고 있고요. 특히 뭐 투신이나 보험 쪽에 매수세가 계속 좀 들어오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외국인 간의 쌍끌이 매수가 좀 유입되는 그런 종목이라 볼 수 있겠고요. 지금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로 3만원까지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한제강 최근에 이런 업황을 보고 또 실적 개선세를 감안할 때 뭐 지금관에서는 충분히 접근 가능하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 종목 꾸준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방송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하루 또 힘내시고요. 요즘 날씨가 많이 좀 더워지는 것 같습니다. 건강도 유의하시고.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